안녕하세요. 골프존 레드베터 아카데미 박치호 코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라이버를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어드레스부터 피니시까지 한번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라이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어드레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언과 틀리게 공위치가 왼쪽에 있기 때문인데요. 왼쪽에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셋업을 공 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서 어드레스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되면은 공이 찍혀 맞거나 아니면 over the top이 나오는 스윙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알려드렸지만 공의 우측을 보고 셋업을 하시는 거예요. 우측을 보고 셋업하게 되면은 약간 이렇게 기울기가 저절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기울기가 만들어져야 저희가 공을 칠 때 이렇게 올라가면서 공을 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 탄도도 내고 또 최대 비거리가 낼 수 있는 셋업의 환경을 먼저 만들어주는 겁니다. 네, 여기에서 공을 똑바로 보지 말고 우측을 봐서 기울기를 만들어주는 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테이크백입니다. 드라이버에서 가장 많은 오류가 드라이버를 낮고 길고 빼라고 하는 데서 오류가 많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렇게 기울기가 생겼으니까 이 몸이랑 손의 간격을 그대로 유지해서 빼게 되면은 낮고 길게가 빠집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낮고 길게 빼라고 해서 낮고 길게 빼다 보니까 몸에서 팔이 떨어지고 테이크백이 너무 많이 가버리기 때문에 몸이 우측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백스윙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이미 저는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 없는 자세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낮고 길게는 어디까지냐면 기울기가 만들어졌으면 팔과 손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쪽 우측 허벅지가 끝나는 지점까지 손이 가 있으면은 거기까지가 올바른 테이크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더 낮고 길게 뺄 필요가 없어요. 제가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네, 여기까지가 낮고 길게인데 낮고 길게 빼라 그러면 공을 정확히 못 맞추겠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공을 저는 정확히 못 맞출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까지 가면은 여기서부터는 축이 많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백스윙인데요. 아까 이제 공 우측을 보고 셋업하고 낮고 길게 이제 뺐으면은 여기서부터는 축이에요. 축이 아까도 말했지만 낮고 길게 빼면 우측으로 이동한댔죠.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다시 오지 않는 이상 정타 맞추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또는 똑바로 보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 축을 잘 유지하셔야 되는데요. 테이크백 했으면 어드레스 그 만들었던 중심축을 그대로 유지해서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저는 공이랑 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가서 그대로 내려오게 되면은 정타를 맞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축을, 여기 명치를 계속 유지해서 백스윙을 드는 거예요. 이 상태를 백스윙이 든다면 다운스윙도 그냥 그대로 유지해서 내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멀어진다면 이걸 다시 유지하게 되면은 뒤에서 맞거나 체중 이동이 안 되는 스윙 오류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백스윙의 포인트는 내가 중심축이 잘 제자리에서 유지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또 네 번째는 임팩트 때 느낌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면서 임팩트를 합니다. 여기에서 임팩트 할 때 여기에 저항을 좀 느껴주면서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저항을 느껴주면서 임팩트를 하게 되면은 힘이 좀 더 실려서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드로우 구질을 좀 만들고, 왜냐면 오른쪽 안쪽에 지탱을 하게 되면은 체중이 살짝은 뒤에서 남아서 맞기 때문에 조금 더 드로우 구질을 만들고 좀 더 힘을 써줄 수 있는 임팩트 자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힘을 줘서 딱, 딱 임팩트를 이렇게 탁 만들어 주시면은 조금 더 힘 있는 임팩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섯 번째로는 팔로우 스루 때 내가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치고 나서까지 고개가 많이 잡혀 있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치고 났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회전해 줘야지 클럽 스피드를 더 많이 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히려 이렇게 너무 잡아놓는 분들은 헤드 스피드가 여기서 죽기 때문에 빠른 클럽 스피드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같이 회전해 주는 게 좋아요. 고개는 이렇게 조금 잡혀 있지만 시선이 같이 돌아가 주면은 이런 식으로 같이 갈 수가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게 헤드업이라고 생각돼 가지고 너무 공이 끝날 때까지 시선이 여기 있는 것은 몸이 막히기 때문에 클럽 헤드 스피드를 떨어뜨려 오히려 비거리 감소가 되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면은 피니시까지는 여기까지 왔으면 몸이랑 같이 이렇게 시선이 같이 이렇게, 그 대신 몸의 축은 고정돼야 돼요. 축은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이렇게 피니시가 이루어져야 돼요. 몸이 이렇게 따라 나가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저희가 임팩트 했으면 이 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같이 같이 회전하면서 이렇게 피니쉬를 하게 되면은 좀 더 효율성 있는 클럽 스피드를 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방법만 따라 하신다면 드라이버를 조금 더 쉽게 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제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